좀 걸리면은 물 좀 떠와도 되나요?
어떡하지? 갑자기. 네.
나 라인업 돼 있으니까 다녀오겠습니다.
네. 아니, 그럼 누가 네 하신 거예요, 방금?
네.
네?
응?
네, 저요.
아, 누가 네 하신?
날 보면 꼭
봄새요. <laughs>
아니, 왜 범세이님이 내려가세요?
네? 아, 그냥 네 했는데요?
아니, 왜, 아니, 주장은 전데.
아, 그래요? 아, 죄송해요.
예.
아, 그냥 네 하고 싶어서 네 했어요.
어.
감사합니다. 예.
아니, 봐봐, 저기 지금 라인업 완료됐잖아요.
가지 마!
양도끼가 봄세이님이 물 가지러 가는 거 허락하셔가지고 가졌습니다.
어? 아, 죄송해요. 제가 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더 미뤄졌네. 봄새이가 잘못했네. 응.
음.
언제 오는 거야, 물 들어. 빨리 와라.
이게 이제 두 판씩밖에 못해서 후딱후딱후딱 해야 돼서.
네.
부탁 부탁.
그렇구만. 아마 금방 올 거예요.
아니, 어떻게 알아요?
응? 뭐 제 직감이 그렇게 알려주고 있긴 해요.
어, 그래요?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곧 올 거예요, 아마도. 딴, 딴,
그 초조해지는 세이님이었다.
<laughs> 지금 다리 발발 떠는 중.
어.
준내 떠는 중. 아씨, 늦게 오면 안 되는데? <laughs> 괜히 내라고 했다. <laughs>
어, 그러니까. 아니, 뭐, 아니, 감독, 부감독이세요?
아니요, 그건 아닌데. 아, 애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
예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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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니, 뭐, 이거, 뭐, 뭐야?
<laughs>
아, 뭐야?
이런, 머리를 그냥 밀어버릴게요, 진짜.
헉.
<laughs> 귀여워. 제발 빨리 와줘.
그 캡틴 한번 했다고 그냥 아주 그냥, 어?
어? 캡틴 한 적 없어요, 저는.
어?
<laughs>
아, 마카오톡에서 캡틴 하셨잖아요.
아, 그렇긴 한데.
예.
<laughs> 아, 제가 판단 미스였습니다.
꼭! 예.
죄송합니다.
예.
<laughs>
집중해주세요.
네.
네.
집중할게요.